최근에 이제 오랜만에 지인하고 통화를 했는데요. 회사를 그만두고 쉬고 있는지 한 일 년, 한 칠 개월, 팔 개월쯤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다른 어딘가에 뭐 투자회사에 이제 옮겨갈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, 막상 이제 그만두고 나가고 보니까 그 투자회사에서 이 그 사람을 불러주기로 했는데, 그게 시간이 차일피일 미뤄지다가 투자 계획이 철회되면서 아예 그 회사로 옮겨지는 게 이제 없던 일이 돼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냥 졸지에 실업자가 됐고 실업급여 받고 뭐 여러 가정들을 지내다가 이제 되돌아보니까 시간이 한 일 년 칠 개월, 팔 개월 이제 지나갔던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제 와서 이제 또 다른 회사를 이제 들어가 보려고 이력서를 쓰고 제출하고 기다리고 하는데 생각보다 경쟁이 치열하더라는 겁니다. 사람인이나 뭐 그런 이제 인력을 구인하는 그런 이제 플랫폼에서 요구하는 이제 그런 스펙에 맞춰서 이력서 제출하고 뭐 면접도 보고 하는 것 같은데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. 물론 이제 그 지인은 현직에 다녔을 때 연봉이 억이 넘었었고 이제 관리자로 일을 했었죠. 그리고 지금은 본인 말로는 눈높이를 많이 낮췄다, 조금 낮춰서 어디든 해볼 의향이 있다라고 하는데 좀 잘 안 되더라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물론 이제 그 지인이 기대하는 이제 처우가 얼마까지 내려갔는지는 잘 모릅니다. 하지만 얘기를 나눠보고 이런저런 이 말들을 이제 섞다 보면 아직은 정말 이렇게 절박하거나 정말 바닥으로 이렇게 내몰렸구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. 잘은 모르지만 모아둔 돈을 뭐 썼든 아니면 아내가 일을 해서 뭐 메꿨든 간에 뭐 심적으로는 되게 이제 압박을 받고 부담을 많이 느끼겠지만 실제로는 이제 행동으로는 좀 적극적으로 나서고 이러는 것들은 조금 덜하긴 하더라고요. 사람들마다 처지가 제각각이기 때문에 저는 내심 생각할 때 시간을 좀 더 갖는 게 좋겠다라고 봤던 거고요. 물론 겉으로 보는 남의 시선과 실제로 그 사람 당사자의 생각은 어떨지는 사실 잘 모릅니다. 그저 저는 그냥 제삼자 입장에서 한 발짝 물러서서 보면서 그냥 겉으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다 판단하고 이야기하죠. 그러면서 이제 그 지인과 얘기하다 보니 그 지인은 저에게 뭐라고 얘기하냐? 위너라고 얘기하죠. 회사에 남아서 현재 일하고 있으면 위너라고, 승자라고, 살아남았기 때문에, 생존했기 때문에 그냥 위너라는 그 말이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그 이야기를 들을 때 되게 기분이 좋고 되게 흐뭇하고 뿌듯하고 이런 게 아니라 좀 씁쓸한 생각들이 들었던 겁니다. 왜 씁쓸한 마음이 들었냐면 그런 이제 그 지인에게 그런 인정을 받는다고 제가 아주 뭐 대단하고 뭐, 대, 뭐 아주 능력이 있는 존재가 된 게 아니라 조직에, 회사에 속해 있는 사람은 그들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는 거고, 언제 자리가 빼앗길지 모르는 되게 불안하고 겁나는 상황이 지금이고, 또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안에서 발등 치든 저기 화장실로, 화장실에 책상이 뭐야 빠져져 있는 한이 있더라도 버티고 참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, 또 막상 그 상황이 되면 또 쉽지 않다라는 것도, 그게 사람들이 이제 그 상황에 처하면 모두가 똑같게 그 마음먹은 대로 안 된다라는 것도 너무도 잘 알고 있죠. 저도 창피하지만 작년 이맘때 제가 뭘 하고 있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, 저도 이제 회사에서 나가라고 이제 대놓고 내몰렸던 그 시기에 제가 이제 있었었고요. 작년 이맘때 되게 서글프고 서럽고 되게 불편했던 경험들을 가지고 있죠. 뭐 지금은 그걸 그때보다는 사람이 이제 기억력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남의 일처럼 자꾸 잊어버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지금 이렇게 뭐 남 얘기하듯이 하지만, 작년 이맘때는 이런 얘기를 영상에서 솔직하게 다 얘기를 못했습니다. 애둘러서 얘기하고 되게 삥삥 돌려서 얘기했죠. 왜냐? 그때는 제가 그걸 입 밖으로 내기까지가 되게 힘들었던 겁니다. 지금은 그래도 한 일 년가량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요. 다시 그때 시간으로 되돌아간다라고 하면 되게 조바심 나고 되게 서글프고 되게 이제 멘탈이 흔들렸겠죠. 뭐 공황장애가 뭔지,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피한다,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뒤에서 손가락질한다 등등 뭐 여러 가지 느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그 쉽지 않았던 상황에 놓여졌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요, 제가 힘들거나 어렵거나 되게 답답할 때는 그때를 생각합니다. 그때 화장실에서 청소할 때를 생각하죠. 화장실에서 청소하고 지하실에 있는 그 냉장고 안에 얼음 깨고 냉장고에 있는 되게 오래된 음식들 다 끄집어내서 청소하고 했던 거, 그게 기억이 납니다. 실제로 그때도 그러한 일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뭐 나쁜 일도 아니고 사무실 공간을, 건물을 되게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라 그건 뭐 괜찮았었습니다. 되려 주변 환경을 청결하게 만드니까 뭐 나름 뭐 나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. 그것보다 그러한 일을 하고 있을 때 주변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, 그리고 이제 관리자라고 하는 놈들이 나에게 모멸감에 섞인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, 그런 이야기들을 견디기가 어려웠던 거죠. 그게 되게 이제 서글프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되게 좀 답답했던 거죠.
뭐 그냥 대놓고 해고할 수 있다, 정리해고할 거다, 뭐 이런 얘기부터 별의별 얘기들을 다 했으니까요. 그때 이제 관리자였던 그 한 녀석은 이제 임산부 직원에게도 그 임산부 직원이 이제 이제 출산을 앞두고 되게 이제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병원에 가야 되는데 모르겠고, 그런 건 모르겠고 정해진 시간에 와서 청소하라고 뭐 그렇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남에 대한 처지나 상황에 대해서 배려해주거나 이해해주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는 거예요. 그 녀석은 그냥 회사에서 정리해야 되는 인력, 사람 숫자로밖에 안 보였던 겁니다.
아, 네네. 저는
회사에서 사람을 자르라고 했는데 자르라고 한 숫자가 있었는데 그 숫자가 전부 다 지워지길 없어지길 바랬는데 안 지워지고 꾸역꾸역 버티고 견디니까 그게 짜증났던 거죠. 다른 동료를, 다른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고 그냥 자기가 처리해야 하는 케이피아이 수치로 봤다라고 지금도 생각합니다. 그런 이제 그랬던 그가 이제 지금도 있어요. 근데 참 세상 사는 건 희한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다른 누군가가 평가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? 믿지 못할 존재. 지금 당장은 앞에서는 보지만 언제든 남의 등에 칼 꽂고 배신할 존재로 이렇게 보죠. 참 이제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. 여러 가지 생각들, 고민들, 어려움들 다 있을 텐데 어떻게든 각자 처해 있는 상황에 맞춰서 잘 좀 움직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리 힘든 상황에 놓이더라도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서두르다가 일을 그르치거나 큰 곤욕을 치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말입니다. 이상입니다.